오늘 전복이가 왔는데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입양증과 스티커 같고요. 이거는 2022년도 시그 컨셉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bucket hat, 이건 안경이고 이건 전복입니다. 귀엽다. 그럼 하자가 없는지 한번 볼게요. 이건 안경이에요. 전 원우하면 또 안경이라서. 오, 렌즈도 있어요. 알도 있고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되게 단단하고 퀄리티도 되게 좋습니다. <laughs> 노트북 보고 있나봐요. 마저 뜯어볼게요. 생각보다 더 조그매요, 인형이. 네, 이렇게 회색 고양이고요. 뭐 어디가 뜯어지거나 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전복이 떼샷을 보고 싶었는데 청래님 계정에 전복이가 우르르 바글바글 있는 사진은 올라오지 않았거든요. 앉아야 되는데. <laughs> 앉아봐. 오, 이렇게 앉았고요. 모자도 한번 씌워볼게요. 이게 콘서트에서 썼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 원우가. 귀여워. 안경도 씌워볼까요? 아, 완전 귀엽다. 전복이 사진이 별로 안 귀여워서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완전 귀엽네요. 사길 진짜 잘한 것 같아. <laughs> 귀여워. 전복이 새 식구가 왔습니다. 초점. 완전 귀여워요. 짠! 안경만 낀 모습. 안경만 끼면 살짝 애매한데 모자도 같이 쓸 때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좀 닮았나요? <laughs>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귀엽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이렇게 전복이 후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센터 안녕. 오늘은 준등기 깡을 해볼 겁니다. 포카를 양도받은 게 지금 두 개가 왔고요. 이제 이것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지훈이 너무 귀엽다. 대박! 이렇게 원우 그림 C버전 앨범으로 꾸며주셨어요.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지? 잘 뜯어지네. 제가 디아콘 원우 포카를 양도를 받아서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너무 이번 포카들이 좀 예쁘길래 양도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V하고 있는 것도 있고 이 약간 이렇게 하늘 배경에서 찍은 이 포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니 원우가 이번에 포카를 너무 잘 찍었고 남찍사도 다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렇게 총 7장의 디아콘 포카를 양도를 받았고요. 여기 보내시는 분 주소가 나와 있어서 제가 위쪽에서 살짝 뜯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수봉투에다가 담아주셨어요. 되게 윤슬 이런 게 잘 보이는 예쁜 봉투네요. 아 대박! 이거 태친분께서 포카 돼지 나눔해주신 거거든요. 이거 그 바인더 돼지 나눔해주신 건데 완전 락스타 재질의 그런 바인더 돼지거든요. 완전 예쁘죠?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주실 줄 몰랐어. 대박. 그러면 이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지금 포카 슬리브도 좀 입혀주고 포카를 좀 많이 보관하는 바인더는 주로 여기 바인더에 사용을 하고 있는데, 표지는 방탄소년단 예전에 좋아했어가지고 그 앨범 그냥 이게 우글거릴 수 있다 그래서 종이 이렇게 대놓는다고 이렇게 넣어뒀고요.
여기 전에 이렇게 플러비 트래커 있고 페가스 앨범, 이버스 앨범 이런 식으로 지금 포카 보관하고 있거든요. 다른 포카들은 이제 항공 바인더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좀 여러 명 모아두는 단체 포카 같은 거, 이런 시드 같은 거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바인더 대지랑 이거 버논이 트레카랑 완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버니 블랙 아이 트래커가 나왔잖아요. 그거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양면이라 가지고 하나만 한쪽에만 꽂아줘도 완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반대로 까만색 부분도 끼워주고.
여기에다가 셀카부터 먼저 담아줄게요.
바인더 대지는 아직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오, 대박, 너무 예쁘다. 무슨 셀카부터 할까? 진짜 너무 예쁜데요?
오, 대박. 지금 약간 이렇게 너무 예쁜데 진짜 블랙아이 트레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제가 블랙 아이 트래커를 안 사가지고 지금 <laughs> 양도를 받을까 고민 중에 있거든요. 왜냐면 네, 앞으로 뭐 부석순 컴백이나 이런 것도 많을 것 같고 해서 돈을 좀 모으자 이러면서 트래커를 못 샀단 말이에요. 마지막 날에 살려고 했는데 6시까지였던 것 같은데 그걸 몰라가지고 결국 못했어요. 품절이어가지고.
이렇게 바인더 대지까지. 그래서 오늘은 이제 원우 포카랑 바인더 대지를 뜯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만날게요. 오늘도 포카를 양도받은 준등기가 왔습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데요. 이게 아마 하레 트레카일 거예요. 원우랑 버논이 유닛으로 찍은 거 양도를 받은 것 같은데 이렇게 거기에 아 대박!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 트레카를
정한이랑 호시가 같이 찍은 게 있거든요. 호랑이하고 하니하고 있는 트래커인데 그게 너무 예뻐서 양도를 받으려고 서치를 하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진짜 막 한 장에 2, 3만 원 이렇게 하는데
서치하면서 보는데 이렇게 저의 최애와 차애가 이렇게 같이 너무 예쁘게 찍은 유니포카가 있더라고요.
제가 늦덩이다 보니까 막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그래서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보자마자 아 대박, 이건 진짜 사야겠다.
하고 가격이 이거 두 개 세트에 0.5인가로 양도를 받았거든요.
이게 한 장도 아니고 두 장을 같이 양도를 받았는데 0.5에 양도를 받았어요. 그래서 가격도 완전 혜자잖아 이러고 바로 양도를 받았는데
아 대박, 너무 예뻐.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카메라에 살짝 비치지만 여기 슬리브가 제가 사이즈가 없어서 이거 다시 써야 되기 때문에 하자 있는지 확인해볼게요.
하자는 없는데 뭔가 약간 그 시간이 흘러서 생긴 그런 기름? 손기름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문 자국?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은데 포카 자체에 막 큰 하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와, 대박, 너무 예쁘다. 아니 이게 원우도 그렇고 버논이도 그렇고 둘 너무 잘 나온 거예요. 진짜. 그래서 보자마자 아 대박, 이거는 바로 사야겠다 싶어서 개인적으로 이때 트레카들이 애들이 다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버논이와 원우 하레 트레카, 정확히 full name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포카를 양도를 받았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네, 오늘은 호찌가 왔습니다. 순영이 오빠 인형인데 오래 기다렸는데 드디어 왔어요. 저는 3차 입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특전 스티커 좀 구겨져서 왔는데 이렇게 실 스티커랑 이것도 실 스티커라고 하나? 이렇게 스티커 두 장이 왔고요. 대박! 호찌다! 너무 귀여워요. 세상에. 이렇게 호찌가 왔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진짜 귀엽다.
짠! 아, 대박. 완전 똔똔하다. 생각보다 솜이 진짜 빵빵하게 들어있나봐요. 와, 실물이 진짜 미쳤는데? 그럼 분량이나 뭐 그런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대박. 완전 귀여워. 얼굴이 생각보다 커. <laughs> 머리가 생각보다 크고 되게 단단하고, 이런 실밥들 튀어나온 건 정리를 나중에 해주고, 뭐가 딱히 불량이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겠지만 되게 단단, 인형이 되게 단단하다 진짜. 이렇게. 저는 옷이랑 막 햄스터복? 이런 뭐 씨앗 가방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안 샀어요. 돈이 없어서. 이렇게 호찌가 왔습니다. 설 수 있나? 오! 설 수 있어. 자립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잘 안 보이네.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쫑코미가 왔습니다. <laughs> 네, 제가 쫑코미를 3차 입금을 하려고 했는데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직 3차 공지도 그 입금 폼도 뜨지 않은 상태여서 그냥 양도를 찾아보다가 괜찮은 가격에 양도를 하신 분이 계셔서 양도를 받았는데요. 그럼 한번 얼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쫑코미가 왔어요. 생각보다 더 귀여운데요? 이거는 이제 판매자분께서 입금하셨을 때 특전으로 받으신 키링이고요. 이게 아마 선착 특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거 외에는 다른 특전은 없다고 하셨고.
와, 대박. 너무 귀엽다.
오, 세상에. 되게 말랑말랑해. 호찌를 만지다가 쫑코미를 만지니까 너무 말랑말랑한데요? 하자는 없는 것 같고 살짝 약간 꼬질꼬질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막 엄청 더럽고 한 느낌은 아니에요. 대박! 애기 되게 예쁘게 생겼다. 귀여워. <laughs> 아, 쫑코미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재고 판매도 완전 실패해가지고 또 3차가 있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거를 사도 한 4, 5개월은 기다려야 되는데 그걸 못 기다리겠어서 이렇게 양들을 받았습니다. 제가 쫑코미가 오면 입혀주려고 떠준 게 있거든요. 이렇게 뜨개질로 떠줬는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드디어 쫑코미도 와가지고 인형 친구들이 이렇게 하나씩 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인형은 이거밖에 없는데 앞으로 더 올 친구들도 있고 더 살 친구들도 있어서 그 친구들도 오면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하니해.